셀프 모두자. 시원하다.
연우도 맛있어요?
에브리야. 뿌리고 와. 막 뿌리고.
한 번 더.
시원하다.
한 번에. 오. 앉아, 차렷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.
연우도 앉아.
안녕하세요.
네.
할게요.
네.
안녕하세요.
자, 차렷. 경례, 충성. 연우 충성.
진짜 아빠 본다.
자, 산토끼, 토끼.
아니, 아니야.
아니야?
충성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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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링링링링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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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말할 거야.
어.
괜찮아.
우이?
링링링.
<laughs>
아니, 괜찮아. 링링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
괜찮아. 링링링.
괜찮아. 링링링링. 링링링링링. 멍청 박치기. 멍청 박치기. <laughs> 멍청 박치기. 멍청 박치기.
예.
자, 어디?
아니, 아니.
응?
충성 해줘.
차렷.
아니, 아빠 또 알려줘.
뭐 알려줘?
충성 이거 알려줘.
차렷. 충성. 이거?
아니야.
이거 아니야?
형아 해봐. 형아. 형아 어딨어? 어, 형아 뽀뽀해줘 보래. <laughs> 엄마가 알았어.
엄마. 세게 뛰지 말고, 높이 뛰지 말고, 더 높이 뛰지 말고 설거지요.
해봐. 다니가 보여줘야지.
아빠가 좀 잡아주세요.
누나가 잡아.
아니, 아빠가 난 뛰어올래. 아빠가 좀 잡아줘. 아빠가 좀 잡아줘.
하나, 둘, 셋.
안 떨어지지? 어. 누나랑 같이 우리 응, 공부놀이 하자. 우리 같이.
연우. 하원을 너와?
물 좀 튈 수 있거든요. 조심해 주세요. 끓여져서 나온 거랑 바로 드시면 돼요.
안 먹을 것 같은데. 아, 연우 진짜 잘 먹는다. 아구 예뻐. 연우야. 오, 오구 맛있어. 오구 맛있어.
채희야, 채희야.
오구 맛있어.
따따, 따따,
맛있어?
따따.
다인이 뭐 만들어요?
하나, 셋, 안 돼. 셋. 아빠도 여기 올라와, 여기.
네. 밀지 마, 얘들아. 둘 다 그러면 같이 하세요.
해야지. 오늘 때문에.
아빠한테 와봐, 다인아. 미끄럼틀 탈까? 미끄럼틀?
와. 햇님이 떴어요.
와, 책 이거 누가 정리할 거예요? 이따가 다인이 연우가 아빠 정리하는 거 도와줄 거예요? 네? 안 도와줄 거예요?
응.
응? 아빠 혼자 너무 힘들 것 같은데. 다인아 살살 살살 다.
수염 떴다, 수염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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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우리 이렇게 연어 비꺼봐. 이게 뭐지? 하나 더 읽어볼까?
연우도 누나 옆에 앉아.
따라!
연우야, 연우도 앉으세요. 아빠가 먹어.
이거 안 뜨겁고 다행 맛있어.
응, 오뎅은? 이따 먹을 거예요?
응. 맛있는 밥이야.
<laughs> 여기, 다인아.
저기 갖고 있으면 안 뜨거울 거야.
응.
갖고 저기 가.
우와. <laughs> 다 먹었어, 다인이?
아이고.
아이고, 오뎅 또 먹을 거예요?
아빠. 내 특식에 밥이 엄청 맛있어서 다 먹었어요.
응. 네. 최고!
대고.
연우 국물 더 줄까?
빠빠, 빠빠.
아빠가 줘?
응.
자, 어. 맛있지, 연우야?
응.
이거?
응. 나 어젠도 다 먹을 수 있냐?
와, 진짜.
응, 그래, 다 먹었어요. 물도 다 먹었어요.
현아, 여기 밥 묻었어. 그래. 반대쪽. 어, 거기 위에. 어, 탔다. <laughs> 아, 하나씩 줄게. 암냠냠냠. 암냠냠냠.
맘마. 맘마.
어. 연우 꼭꼭 씹어 먹어요. 자, 물도 마시고. 맛있어, 다인아? 왜 빨아? 아까 깨물어 먹어야지.
아빠.
음.
아빠.
아빠 안 먹어.
응.
이거 빼줘요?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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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응.
살짝 위로 빼서 먹어, 다인이. 그렇지. 열수. 앉아, 연우야. 서서 먹으면 안 돼. 너 앉아있지? 앉아. 앉아. 앉아야지 줄 거야. 책상 위에 일어나 있으면 위험해. 연우는 뭐?
이 안에 동물들이 들어가는 거야.
아, 진짜?
응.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짜잔! 이것 봐! 이거 산타 동물이야.
그래요?
응.
연우는 뭐 만들어요? 연우, 뭐 만들어요?
응. 빠빠.
이게 뭐예요?
따따. 빠빠.
기차?
아. 연우 여기 또 있으니까 가자.